용용이 선생님, 네, 동화책을 하나 들려주시기로 했죠. 네, 오늘 동화책 이름 알고 있습니까? 당연하죠. 한번 말해보세요. 오늘 동화의 이름은 까먹었다. 어, 오늘 동화 들려주기로 한 건 해님 달님. 우와, 재미없겠다. 옛날 옛날에 엄마와 오빠와 여자 동생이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근데 엄마는 솜씨가 좋아가지고 떡을 만들면 떡이 엄청, 아, 맛집이다, 맛집. 솜씨가 좋기로 소문난 이 엄마가 떡을 만들어서 떡을 팔려고 시장에 가면서 아이들에게 이건 하지 마라 라고 당부를 합니다. 아, 핸드폰 너무 많이 하지 마라. 낯선 사람이 오면 절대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당부를 하고 엄마는 떡을 팔러 갔어요. 떡을 다 팔고 얼마 남지 않은 떡을 가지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고개를 하나 지나가고 있는데 호랑이가 어흥 못생겼다. 나타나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렇게 합니다. 아, 호랑이는 떡 안 먹는데. 호랑이는 고기 좋아하는데. 바들바들 떨고 있는 이 엄마가 떡을 하나 주고 또 고개를 넘는데 또 호랑이가 어흥 못생겼다니까. 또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해서 또 떡을 줍니다. 마지막 고개를 넘고 있는데 또 호랑이가 나타났죠. 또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는데 이제 떡이 없는 거야. 그래서 호랑이가 엄마를 잡아먹, 본색이 드러났구만. 엄마를 잡아먹고 엄마 옷으로 갈아입고 옷이 다 터질 것 같은데 집으로 갑니다. 집에 도착해서 거기 있는 오빠랑 여자 동생까지 잡아먹으려고 호랑이가 얘들아 나왔다 하니까 목소리가 이상하다. 엄마 목소리는 예뻐요. 호랑이 목소리는 못생겼다. 목소리를 들은 오빠가 이상하게 생각하고 손을 한번 보여주세요 해서 손을 딱 내밀었더니 손도 못생겼네. 이 오빠가 엄마가 아닌 걸 알아챘어요. 그리고 뒷문으로 도망을 갑니다. 호랑이가 쫓아오지 못하도록 나무 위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호랑이는 그 남매를 찾아서 막 갔는데 우물을 보니까 우물에 남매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우물에 있는 줄 알고 우물에 들어가려고, 아, 바보다 바보. 진짜 우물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나무 위에서 비친 모습이었죠. 그걸 알아챈 호랑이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계속 올라갈 수가 없어요. 나무에서 쭉 미끄러져서 엉덩방 아래 그만! 왜 용용이 쌤이 아파요? 이야기만 들어도 엉덩이가 아파요. 아무리 올라가려고 해도 올라갈 수가 없어서 어떻게 올라갔냐고 물어보니까 참기름을 손에 바르면 된다라고 말했어요. 참기름을 바르고 다시 올라가니까 더 쭉 미끄러지면서 엉덩방 아!
궁뎅이가 너무 아프겠다. 그걸 보고 깔깔 웃던 여자 동생이 도끼를 이용하면 올라올 수 있는데 말하면 안 되는데 그걸 말해버렸어요. 그래서 도끼를, 그 도끼가 내 도끼냐. 도끼를 이용해서 막 올라가고 있어요. 이 남매가 이제 호랑이가 우리를 잡으러 오니까 하늘에 빕니다. 우리를 살려주세요. 살려, Help me! Help me! Somebody help me! 그랬더니 하늘에서 동아줄이 쭉 내려와요. 그래서 이 동아줄을 잡고 남매는 하늘로, 우와, 힘 진짜 세네. 그거 잡고 있기 힘들 텐데. 그걸 지켜보던 호랑이가 어 나도 따라서 올라가야겠다고 하늘에 빕니다. 저도 동아줄 내려주세요 해서 동아줄이 쫙 내려왔는데 그 동아줄은 썩은 동아줄이었어요. 냄새 나겠다. 그 썩은 동아줄을 호랑이가 잡고 올라가다가 썩은 동아줄이 뚝 끊어져가지고 호랑이가 툭 떨어져 말았다는 동화, 여러분들 들어본 적 있죠? 맞죠? 이 동화의 주된 내용은 힘이 센 호랑이가 힘이 약한 엄마, 오빠, 여자 동생까지 막 괴롭혔더니 하늘에서 무슨 동아줄을 내려줬나요? 썩은 동아줄. 착한 일을 하고 옆에 있는 친구랑 잘 지내면 복을 받겠지만 호랑이처럼 생각하고 호랑이처럼 말하고 행동한다면 하늘에서 복이 아니라 화가 내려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옆에 있는 친구가 나보다 힘이 약하다고 막 괴롭히고 놀리고 하면 썩은 동아줄이 내려와서 호랑이가 다쳤듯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옆에 있는 친구랑 더 잘 지내야 되겠어요. 맞나요?